네, 엑스게이트의 주가가 금요일에 일 점 육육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목요일에 갑작스럽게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급락을 하면서 주가가 떨어졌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아, 양자 컴퓨터 대박이다, 뭐 올해의 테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던 와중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떨어져서 많이 당황스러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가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결과를 뒤바꿀 만한 내용들을 이번 영상 통해서 전부 다 전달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 이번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의 하락 이유인 엔비디아 젠슨 황의 발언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젠슨 황이 뭐 앞으로 양자 컴퓨터가 나오려면 십오에서 삼십 년은 걸릴 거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이전에 구글의 윌로우 칩이 나올 때도 아니 완벽한 양자칩이 나오려면 십 년은 걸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뭐 십 년이 걸리나 십오 년이 걸리나 삼십 년이 걸리나 아직까지 먼 미래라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던 사실이고, 이런 것들이 좀 더 늦춰진다, 빨라진다 이런 것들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당장의 양자 컴퓨팅이 이제 막 주목을 받고 있고, 그리고 이 아이온큐 같은 기업들이 미국 공군연구소랑 계약을 맺는 것 자체가 점차적으로 상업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테마들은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가 나올 거고, 또 이렇게 신기술이 나올 때마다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당장에 들어가고 있는 자본들이 많기 때문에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또다시 움직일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뭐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현대차가 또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가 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엑스게이트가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매 타점들을 좀 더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항상 이런 종목들을 올라가고 난 다음에 따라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부터 자리를 잡고 매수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 뭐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이일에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심상치 않다라고 미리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은 육천 원대에 있을 때예요. 이때부터 먼저 여러분들한테 엑스게이트가 올라갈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뒤에 일 차 매도가 같은 경우는 구천 원으로 잡고 이 차 매도가는 별도로 안내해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심지어 제가 일월 칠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엑스게이트를 만 구백 원에 매도해라, 현재 매수세가 계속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타점들을 잡아드렸었는데, 자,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꾸 상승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여기서 밀리고 밀리고 하다가 여기서 보시면 윗꼬리조차 안 남기고 장초반부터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긴 했지만 이 매수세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다. 그래서 밑에서 주워 먹으려는 움직임은 있지만 적극적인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매도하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수를 잡는다고 끝이 아니라 매도도 기깔나게 해야 되잖아요. 뭐 흔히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땐 여기가 머리인지 어깨인지 구분이 안 가기 때문에 일단 어깨라고 판단되는 부분에서 먼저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여러분들이 위험해지기 전에 일종의 재난 안내 문자처럼 이렇게 위험한 순간들은 피해 가시라고 문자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타점을 잘 따라오신다면은 충분히 앞으로 위험한 일 없이 매수 타점을 안전한 데 들어가서 적절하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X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마찬가지예요. 지금 떨어지고 있지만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올 겁니다. 그때 매수 타이밍 나왔을 때 또다시 안내 문자를 해드리고, 이렇게 되면 또 그동안의 흐름이랑 변해서 원래는 이 종목이 제가 만 삼천오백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예상보다 매수세가 조금 더디게 흐르고 있어서 긴급으로 안내 문자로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역시 지금은 또 추세가 변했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 타점은 다시 한번 잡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매 타점들 전부 공유드리고 있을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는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엑스게이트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시면은 당연히 손실이 아니라 수익을 보고 나오실 거예요. 충분히 그럴 만한 재료들도 있고, 앞으로 이러한 흐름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더 이상 올라가고 난 다음에 괴로워하는 매매가 아니라 밑에서부터 안전하게 매수해서 적절하게 팔고 나오는 그런 매매를 하자고요. 저희 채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같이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따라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제 채널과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